오늘 사건 상황실에 전해진 화제의 뉴스입니다. 승객이 느닷없이 택시 운전대를 잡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택시 앞에서 기사와 승객이 실랑이를 벌이고 있습니다. 잠시 후 도로를 달리던 택시가 오토바이와 버스를 잇따라 들이받는데요. 어제 오전 열두 시 반쯤 서울 도봉구에서 요금 문제로 기사와 다툰 손님이 기사가 뒷문을 닫기 위해 잠시 내린 틈을 타 그대로 택시를 몰고 도주한 겁니다. 당시 육십 대 남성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준의 만취 상태였는데요. 결국 남성은 추돌 사고가 나면서 덜미가 잡히게 됐습니다. 운행 중이던 케이블카의 줄이 끊어지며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케이블카 한 대가 완전히 부서진 채 누워있고 구조대원들이 구조에 나섭니다. 어제 오전 열 시 오십 분쯤 전북 완주에 있는 한 사찰에서 운영하던 케이블카의 줄이 끊어지며 삼십 미터 아래로 미끄러졌는데요. 이 사고로 신도 한 명이 사망하고 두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 케이블카는 삼십 년 전 사찰 공사 당시 화물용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사실상 화물이 아닌 사찰 신도들이 주로 타고 다녔지만 무게가 적어 지자체 설치 허가 대상에 포함되지 않아 외부 안전점검을 받을 의무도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금제품 밀반입을 시도하던 여성이 세관에 의해 검거됐습니다. 검은색 속옷 등에서 금제품들이 나옵니다. 사진 속 목걸이와 팔찌 등은 방콕에서 인천공항을 통해 입국한 태국인 여성에게 압수한 밀수품들인데요. 여성은 시가 일억 원 상당에 해당하는 금제품 백십사 개를 은밀한 방법으로 숨겨 입국하려 했지만 공항 엑스레이에 덜미가 잡히고 말았습니다. 세관 조사에서 여성은 현지에서 지인의 부탁을 받고 밀반입을 시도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세관은 태국인 여성을 관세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할 예정입니다. 서울 암사역에서 친구에게 흉기를 휘두른 가해 남성에 대한 항소심 선고가 있었습니다. 지난 일 심 당시에는 이 남성이 아직 나이가 어리고 동종범죄 전력이 없다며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사 년이 선고됐는데요. 하지만 오늘 열린 항소심에서는 이 남성에게 징역 이 년의 실형이 선고됐습니다. 석방 이후 절도범죄를 저질러 구속이 됐기 때문인데요. 항소심 재판부는 집행유예 선고 이후 추가 범행을 저지른 것에 비춰볼 때 일 심 판결이 잘못됐다며 판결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남성은 이번 재판에서 형량이 가중되며 결국 실형을 면치 못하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사건 상황실이었습니다.
네, 이 암사동 흉기난동 사건에 대한 남성 이 항소심 선고가 있었는데 일 심에서는 집행유예였는데 이 심에서는 형이 가중됐군요.
네. 예, 일단 이 사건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 다 기억하실 겁니다. 지난 일월 십삼일 날 밤 일곱 시경에, 오후 일곱 시경에 암사역 삼 번 출구 인근에서 지금 나오지 않습니까?
예, 예.
어, 자신의 친구예요. 저 친구를 흉기를 사용해서 허벅지를 찔러가지고 상해를 가했었던 친구거든요. 근데 그때 왜 친구를 그러면 흉기로 이, 그 상해를 가했냐면요. 둘이서 그 인근에 있는 데서 절도행각을 하다가 경찰이 먼저 저 피해를 당한 친구를 먼저 어, 그 검거를 한 거예요.
예, 예.
그래가지고 범행 일체를 어, 자백받고 협조를 받아서 이제 저기 암사역 인근에 있을 때 이 친구가 아, 내 친구 지금 여기 옆에 있습니다 하고 전화 걸리는 걸 봤어요.
예.
그러니까 본인 입장에서는 그게 배신이라고 느껴가지고 친구를 흉기로 공격했던 겁니다. 그래서 재판에 회부돼가지고 그때는 초범이고 나이도 어리고 뭐 여러 가지 참작해서 어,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사 년을 선고를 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석방되고 난 이후에 바로 또 절도행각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저, 이 법원에서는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이전에 직전에 있던 거 이른바 얘기하는 집행유예 외상값 갚어라.
네.
그래서 이 년 그대로 어, 실형을 선고해버린 겁니다.
네. 네. 다른 거 하나 더 알아보죠. 지금 앞서 저희가 좀 전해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가 이제 남의 택시를 타고 도주하다가 이제 사고를 낸 사건이 있었는데 만취 상태였단 말이에요.
예.
처벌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일단은 본인이 만취 상태에서 다른 사람 차 운전했으니까 일단 음주운전죄는 당연히 될 거고요.
예.
그다음에 도심을 질주하다 다른 차량과 충돌해서 다른 사람들이 다쳤다면 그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이 될 것이고, 또 마지막으로 이게 본인이 이 택시를 갖겠다는 목적은 아니었을지 몰라도 이제 자동차 부정사용죄로 해서 사용절도로도 처벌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뭐 술 취한 상태에서 택시 타고 도주한 사건이었는데요. 아, 사건 상담실로 넘어갑니다.